안녕하세요, 혜리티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쇼핑 하울 영상을 가져왔어요. 그래서 사실 산지 오래된 것도 있고 최근에 산 것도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요 마르디 메크르디의 spangle 가방입니다. 이렇게 완전 반짝거리죠? 데일리 가방으로 진짜 잘 들고 있는 spangle 가방인데요. 데일리용으로 검정색 가방을 찾다가 포인트가 더 있으면 좋겠다 해서 요런 spangle 가방을 구매했어요. 검정 spangle이라서 엄청 튀지도 않고 엄청 심플하지도 않아서 진짜 딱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 안감은 이렇게 마르디의 꽃 패턴이 있어요. 안감이 굉장히 예쁘고요. 요게 정말 귀여워서 만족하고 있는 가방이지만 살짝 단점이 있는데 요거는 닫을 수 없어요. 닫을 수 없는 게 단점이고요. 하지만 이게 꽤 깊어가지고 한 번도 이게 삐져나오거나 이렇게 빠져나온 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는 요 spangle 가방이에요. 사실 조금 튈 수도 있지만 그렇게 코디하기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. 다음은 제가 착용한 요 리본 목걸이입니다. 요즘 또 리본이 대세잖아요. 리본 목걸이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찾다가 찾다가 발견한 목걸이에요. 이게 실버이고 리본 모양이 살짝 큰 편인데 저는 요즘 데일리템으로 잘 착용하고 있어요. 오엣 제품이고요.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부담이 없고 저렴한 편이지만 절대 저렴해 보이지 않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입체적인 리본이라 더 귀엽고 어디든 잘 어울리는 목걸이입니다. 다음은 요 바트서울의 하트 목걸이입니다. 바트서울의 바트는 Build a Better Toast의 줄임말인데요. 바트는 더 나은 토스트 만들기에 필요한 레시피를 모은 라이프스타일 selection이라고 합니다. 제가 구매한 목걸이는 블루베리 잼 목걸이고요. 살짝 블루 컬러가 띄는 그런 컬러감이고 이렇게 반짝반짝 거립니다.
요 소재는 청사금석이라는 인조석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실버로 바트라는 ip사귀도 있는 목걸이에요. 요게 진짜 좋은 점은 묶는 방법에 따라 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높은 목걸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해주는 방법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이 끈이 길어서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
리본을 묶어주는 방법입니다.
요렇게 착용해도 예쁘고요. 다음은 요즘 제가 짱짱 좋아하는 요 향수입니다. 요 향수는 POINTTWOFIVE SECOND의 언노운이라는 향수인데요. POINTTWOFIVE SECOND라는 브랜드는 평소 브랜딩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던 곳인데 최근 쇼룸을 방문하고 향까지 반해버려서 구매했습니다. 이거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conceptual해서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. 또 제가 선택한 이 언노운 향수는 은은하게 숲향이 나다가 뒷향은 꽃향이 나는 향인데요. 너무 달달한 향은 아니고 자연의 향기가 은은하게 나다가 로즈 향이 나서 시원한 향이에요. 요거 작은 사이즈로 먼저 구매를 했는데 요거 다 쓰면 꼭 큰 걸로 구매하고 싶습니다. 다음은 요 피즈 키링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요 검정 피즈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에 핑크도 나와가지고 핑크 피즈를 갖게 되었어요. 이렇게 전신형이 있고 얼굴형이 있는데 이번 핑크는 저는 얼굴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얼굴형으로 구매하니까 또 전신형도 갖고 싶더라고요. 너무너무 귀엽고요. 요 약간 털이 하찮은 느낌으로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. 검정 피즈도 너무 귀엽죠? 저는 요 털이 복실복실해서 눈을 살짝 가리는데 요거 자체도 너무 귀여운 키링입니다. 저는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어요.
다음은 요 TAS 헤어 곱창입니다. 제가 실버를 또 좋아하잖아요. 타스라는 브랜드도 너무 좋아하는데요. 요거는 선물 받은 헤어 곱창입니다. 실버 컬러이고요. 이렇게 산호 패턴이 있어요. 굉장히 독특하죠? 제 머리가 블랙 컬러인데 실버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예뻐요. 또 브랜드 라벨이 파란색이어서 이 실버와 파란색 조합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착용해도 너무 예쁘고 그냥 오브제로 팔에 액세서리로 이렇게 끼고 다녀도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쁜 헤어 scrunchie입니다. 예쁘죠? 다음은 요 포틀의 폰 케이스입니다. 제가 폰 케이스 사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자주 바꾸는 편인데 요거는 꽤 오래 사용하고 있는 폰 케이스예요. 폰을 자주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지금 깨진 게 없이 정정한 상태이고요. 포틀이라는 브랜드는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폰 케이스를 판매하더라고요. 라이트라는 키워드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폰 케이스라고 하는데요. 하늘색에 보랏빛이 살짝 섞인 컬러이고 이렇게 체중계 느낌이 나는 폰 케이스가 독특해서 마음에 듭니다. 체중계 디자인이 위에 있고 아래는 텍스트 디자인이 있는데요. 이렇게 폰을 감싸서 사용하니까 이 저울 디자인이 더 돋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만족하고 있는 폰 케이스입니다. 다음은 라세레모니의 헤어핀이에요. 이 헤어핀은 마주친 지 꽤 됐는데 이번에 구매하게 된 헤어핀입니다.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지는 헤어핀이고요. 저는 양쪽에 하고 싶어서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. 무광 형태이고 리본의 형태가 고급집니다. 크기가 조금 큰 편이라 살짝 용기가 필요하긴 한데 했을 때 정말 예쁘고요. 살짝 실버핀이 보이는 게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이렇게.